길이가 제가 끝까지 안 갔는데 요 정도 길이 나오고요.
이건 시작에 불과하죠.
그쵸. 이게 다가 아닙니다.
네. 이야.
또 개별 창고 겸 텐트 이렇게 지금 해놨는데 이제 아이들이 집에서 야외 체험학습을 할 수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집프로티비의 솔직 담백하게 집을 소개해드리는 솔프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제가 문학동에 나와 있는데 야, 집들이 너무 좋아요.
문학동 왜 이렇게 좋아졌어요?
아, 문학동 이렇게 좋아졌는지 저 진짜 처음 알았네요.
그죠?
간만에 제가 문학동에 나왔는데 와, 이렇게 달라질 수가 있나요?
그쵸. 어, 이거는 히트인데요, 진짜.
여기가 지금 도시주택 개발 사업을 하면서 지금 고급 주택들이 쫙 들어왔잖아요.
네. 네.
오늘의 집도 그 집 중 하나입니다. 근데 지금 일단 이 영상에서 제가 복층을 보여드릴 건데요.
네.
복층에서 위에 날리고 일 층만 보시면은 기준층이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음. 그렇죠.
구조 똑같이 동일하게 내려가고요. 위에 복층 같은 경우에는 위로 한 층만 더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총층 오 층 건물에 총 서른여섯 세대로 이루어져 있고요. 지금 제가 찍고 있는 여기는 복층의 야외 테라스라고 보시면 돼요.
어, 너무 좋아요.
이따가 설명드리겠지만 진짜 굉장히 좋고요. 위치 같은 경우에는 문학아이씨 차량으로 삼 분, 버스 정류장 도보로 삼 분, 그리고 문학경기장역 인천 일 호선이죠.
네.
도보로 십 분이면은 이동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집 바로 밑에 편의점도 있고요.
어우. 그렇죠.
인프라도 조금만 나가면은 다 있고 학교도 가까운 위치에 다 위치해 있으니까 아주 최고의 위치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문학동은 동네 입구서부터 상가들이 잘 돼 있어요.
네, 상가들 잘 돼 있죠. 저 밑으로 내려가면은 상가가 쫙 돼 있죠.
예. 맞아요.
그리고 지금 이 옆쪽으로 쭉 보시면은 다 산이에요.
아.
숲세권입니다. 숲세권.
그렇죠.
네, 조용하고 공기도 맑고 아주 모든 걸 갖추고 있는 오늘의 팔방미인 집.
아, 좋아요.
한번 밑에 내려가갖고 집 한번 보실까요?
음. 네.
한번 이동하겠습니다. 네, 제가 이제 내부를 좀 보여드릴 건데요. 지금 보여드릴 집은 복층이에요.
네.
복층. 복층 한번 들어와서 보실게요. 전실부터 한번 쫙 비춰주세요.
아, 전실 들어가기 전에요.
네.
여기 택배 놓는 자리 있습니다.
택배 놓는 자리가 있나요?
<laughs> 그렇죠.
아, 택배 놓는 자리.
아, 저 공간에다가 택배 딱 놓으면 됩니다.
문 열었을 때 막히지 않게 <laughs> 깔끔하게 놓으실 수 있겠네요.
그렇죠.
신발장 같은 경우 이게 몇 칸인가요? 너무 많아 세기도 힘드네요.
네.
하나, 둘, 셋. 긴장 세 개고요. 그리고 허리 절개시공 들어가 있고 네 칸이 또 있네요. 네 칸이 또 있고 여기에 깨알같이 또 공간이 있습니다.
그렇죠. 음.
우산 놓을 수 있는 자리도 있고요. 이제 저처럼 조금 유연성 부족하신 분들은 여기서 앉아서 신발 갈아 신을 수 있게 해놓았네요.
음.
이제 띄움 시공도 널찍하게 들어가 있어서 이렇게 신발 밑으로 다 집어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 바, 네, 바닥도 대리석 타일이라서 엄청 깔끔해요.
전실, 와. 전실, 전실부터 압권입니다.
청소하기도 편하고요. 전실부터가 일단 뭐 굉장히 고급지죠.
네.
그리고 중문, 넓게 빠져 있어요.
네.
중문 넓게 빠져 있고 삼 단 저소음 슬라이딩 도어, 그리고 골드 프레임으로.
어, 좋습니다.
강프로님 좋아하지 않으세요? 골드 프레임?
골드 프레임 좋아합니다.
골드 프레임 좋아하시죠? 아주 고급지게 되어 있습니다.
네.
딱 들어오시면은 폴리싱 타일, 폴리싱 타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어.
이제 방, 방, 거실, 방, 이 번, 삼 번 거실, 일 번 방인데요. 방 보기 전에 화장실부터 갈게요.
오. 복층이 포베이는 또 처음이네요.
그쵸, 복층 포베입니다.
와.
메인 욕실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미끄럼 방지 타일 되어 있고 건습식 나눠서 사용할 수 있는 정도의 샤워 부스를 설치할 수 있을 정도의 공간 나오고요.
그죠?
그리고 이제 세면대 좌변기 당연히 있고 거울로 되어 있는 수납장까지 시공되어 있습니다.
음.
이쪽에 코너 선반장까지 나와 있으니까요. 여기다 뭐 샴푸, body wash, 컨디셔너 이런 거 올리셔도 되고요.
음.
아주 깔끔한 인테리어의 화장실 가지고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아주 깔끔합니다.
저 깔끔한 거에 금색 너무 좋습니다.
그쵸. 이 골드, 야, 이 해바라기 수정까지 다 골드 톤으로 맞춰놨어요.
예. 손잡이 로즈 골드.
왠지 이 집에 거주하면 돈이 막 들어올 것 같은 아주 고급진 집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메인 화장실이 부족하다고 느끼실 수도 있는데 안방 화장실도 있어요.
네. 아, 그렇죠.
안방 화장실도 훌륭합니다.
아, 네.
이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번 방 쭉 들어와서 보여주세요.
음.
이제 바닥은 저기 이제 거실 쪽, 복도 쪽은 폴리싱 타일 되어 있었는데 여기는 강마루 시공되어 있어요.
아, 네.
네. 크기 먼저 한번 재봐 볼게요. 이천팔백구십 나오고요.
네.
삼천삼백이십칠 나옵니다.
어, 크네요.
네, 큼직하게 빠져 있고요. 이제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까지 들어가 있어요.
음. 오.
여기가 이 번 방인데 시스템 에어컨 시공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죠.
여기에서 이제 자녀분들 방으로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너무 괜찮네요.
시스템 에어컨이 있으니까.
그렇죠.
여름에 덥잖아요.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으면 아주 시원하게 벽걸이 에어컨 따로 설치 안 하셔도 됩니다.
맞아요.
이 방 같은 경우에는 크기까지 보여드렸으니까 삼 번 방 쪽으로 한번 이동해 볼게요.
네. 맞습니다. 삼 번 방 가보시죠. 야, 복층인데 방들도 크게 나오고 다 크게 나와서.
네, 여기가 이제 복층 올라가는 계단실인데 이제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요게 없겠죠.
그렇죠.
요게 없고 요 공간이 좀 더 튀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렇죠.
근데 이제 계단실 공간 죽지 말라고 여기에 또 수납 공간을 살려놨습니다.
야, 요거 살렸네. 와, 여기 벌써 짐이 들어왔어요.
그러니까요.
야, 이런 짐이 있네?
캠핑용품인가요? 짐이 있네.
네.
<laughs> 삼 번 방 한번 들어가실게요.
네. 와우, 삼 번 방.
삼 번 방 이렇게 지금 딱 이렇게 쓰라고 지금 예시를 해놨는데요.
어, 맞아요.
침대가 지금 이거 슈퍼 싱글인 것 같아요.
더블이에요.
더블인가요?
네.
아, 더블이네요, 사이즈가. 근데 요 침대 공간이 들어가고도 지금 공간이 이 정도가 남아요.
아, 그러니까요.
얼마나 될지 궁금한데 제가 사이즈를 한번 바로 체크해 볼게요. 오, 큰데요?
그죠.
삼천사백오십 나오고요.
오.
이천칠백팔십오 나와요.
어, 이게 에어컨이 없어서 삼 번 방인데 이 번 방이나 뭐 거서 거긴데요.
네. 네. 그쵸? 엄청 큼직하게 잘 나와 있어요. 여기를 자녀분들 쓰는 방으로 사용하셔도 상관은 없는데 시스템 에어컨이 저쪽에 있으니까.
음. 근데 에어컨이 없어서 아쉽다.
그럼 또 어떡하죠? <laughs> 제가 또 선착순 세 분에게 벽도 선착순 딱 세 분이요.
선착순 세 분. 아, 좋습니다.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서른여섯 세대예요.
네.
그 중에 딱 세 분께, 세 분께 제가 그럼 벽걸이 에어컨 제가 세 분까지만요.
딱 세 분께. 네 분께는 안 됩니까? 아, 빨리 와야 되겠네요.
저도 힘듭니다. 빨리 오셔야 돼요.
그렇죠.
제가 앵글까지 깔끔하게 짜서 딱 벽걸이 에어컨 넣어 드릴게요.
네. 어, 좋습니다.
그렇게 제가 해봐 드릴게요.
네.
그러면은 삼 번 방 보여드렸고요. 삼 번 방에서 나와서 이제 거실과 주방 그리고 이제 안방 가는 길이 있는데 거실 먼저 보고 나서 넘어갈게요.
네. 거긴 주방인데요.
아, 주방 먼저 보고 넘어갈게요.
<laughs> 네.
디귿자 주방 구조 빠져 있고요. 하츠 이제 메리푸드로 들어가 있고 에스케이 매직 가스레인지 들어가 있습니다.
네.
근데 뭐 가스레인지 싫으신 분들은 요거 걷어내시고 여기다가 인덕션 넣으시면 돼요.
그렇죠.
요 규격에 맞춰가지고 나온 제품들이 있으니까 그거 그대로 넣으시면 됩니다.
맞아요. 음. 네.
근데 저는 가스를 좀 선호하기는 해요.
아, 그렇죠.
네, 요리를 좋아하기 때문에 가스를 조금 선호하긴 합니다.
맞아요.
상부장, 하부장 통일감 있게 쫙 깔끔하게 되어 있고요. 이제 사각 싱크볼에 골드 거위목 수전.
아, 골드 수전 좋습니다.
네, 거위목 수전. 왠지 느낌이 황금알을 낳는 거위목 약간 이런 느낌으로 부의 상징 골드로 되어 있습니다.
오. 오, 잘 갖다 붙이네요.
잘 갖다 붙였나요?
네.
그냥 막 갖다 말했는데 <laughs> 어디 좀 붙긴 했네요.
네.
요거는 그리고 이제 식기, 식기 세척기네요.
식세기.
엘 식세기, 식기 세척기, 식세기, 엘지 디오스 식세기.
식세기라고 해야죠. 엠지세대가. 식세기. 네.
이거 옵션입니다. 이거 옵션 들어가고요.
맞습니다.
여기 이제 냉장고 자리 두 자리 나와 있습니다.
네. 어.
분리돼서 나와 있고요. 김치 냉장고, 양문형 냉장고 들어갈 수 있게 나와 있고, 위에도 놀지 말라고 또 수납 공간까지 나와 있네요.
맞아요. 음. 솔프로가 지나가려고 하는데 음식물 처리기 시공돼 있잖아요.
네, 음식물 처리기 시공이 돼 있나요?
맞아요.
저는 몰랐습니다.
왜 몰라요? 연기하는 거예요?
네, <laughs> 음식물 처리기 시공되어 있네요.
연기하지 말고 <laughs> 세어 있어요.
네네, 음식물 처리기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빼먹고 갈 뻔했어요.
네. 네.
아주 감사합니다. 여기 이제 다용도실이고요.
와, 이거 커요.
다용도실 넓어요.
네.
그리고 수전이 양쪽으로 빠져 있어요.
오, 좋네요.
네, 이제 타월을 이쪽에다 올리면은 조금 공간 활용하기 넓게 쓰실 수 있을 것 같기는 해요. 이쪽 공간이 남으니까.
오, 배수관이 두 군데 다 나와 있어요.
네, 양쪽에 다 나 있어요.
아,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몰아서 놓으면은 이쪽 공간을 살릴 수가 있잖아요.
그죠.
네, 그렇게 활용하셔도 될 것 같고.
근데 워시타워가 또 있어 보여서 보이는 쪽에 놓는 것도 괜찮네요.
이쪽에 놓을까요, 그러면?
네.
이쪽에 놓을까요?
아, 그건 뭐 마음대로 하십시오.
이쪽에 놓을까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쪽, 강프로님은 이쪽.
그렇죠.
취향에 맞춰서 가겠습니다.
맞습니다.
아주 넓은 다용도실 갖고 있고요.
네. 오, 저 정도 다용도실이면 냉장고 많으신 분들 더 놔도 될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저기 세탁기 들어가고 냉장고도 또 넣을 수 있어요.
네.
그 정도 공간이 충분히 나옵니다.
맞아요.
들어오시면은 이제 안방이에요.
오, 안방도 왠지 뭔가 숨어 있는 듯한 느낌이.
안방. 그쵸. 지금 보이지 않겠지만 안쪽에 또 우리 숨은 공간이 있고요.
네.
다용도실까지 하나 끼고 있어요.
네.
안방 사이즈부터 제가 바로 한번 체크해 봐 드릴게요.
네.
삼천육백이십 나오고요. 숨어있는 공간 제외하고 삼천오백십삼 나옵니다.
네. 와, 크다.
네.
보이는 공간만이죠?
보이는 공간만요. 지금 보이는 공간만 이 정도 공간이 나오고요.
네.
안쪽으로 들어오시면은 그 전에 여기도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 시공되어 있어요.
네.
안방에 시스템 에어컨 있고요.
여기도 또 다용도실이 있어요. 네, 보시면은 여기도 수전이 또 있거든요.
커요, 근데 심지어. 네.
저기도 있고, 그러니까 여기다 또 세탁기 놓으셔도 돼요. 그러니까 저기를 아예 냉장고나 식재료 창고로 사용하셔도 되는 거예요.
네.
아까 주방 옆에 있던 거를.
어, 그렇죠.
그렇죠. 여기 세탁기 놓으셔도 된다. 저쪽에 놓으셔도 된다. 여기를 아니면은 다른 공간으로 또 사용하셔도 된다.
아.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고 당연히 탄성 코트까지 되어 있습니다.
아, 이제 문학동이 그냥 고급 빌라예요.
그러니까요. 여기 완전 고급 그냥 빌라 촌이죠, 이제는.
그러니까 고급 빌라의 성지가 돼버리겠는데요.
그쵸. 문학동 지금 빨리 오셔야 돼요. 시간 지나고 나면은 또 이런 집들 찾기 힘듭니다.
이야.
점점.
우와.
드레스룸입니다.
정령 복층의 드레스룸인가 말입니까?
시스템 행거를 이렇게 한 바퀴를 둘렀는데도 공간이 이만큼이 남아요.
와, 이거는 계절옷뿐만 아니라 옷 다 걸리겠네요.
그렇죠? 딱 예시를 보여주고 있어요. 이렇게 딱 사용하시면 돼요.
맞아요. 그쵸.
완벽하게 딱 이렇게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그러면은 웬만한 삼, 사인 가구들의 옷가지 정도는 다 들어갈 거예요.
그쵸.
충분히 다 들어갈 거예요.
옷이 많으신 분들은 뭐 혼자 독식하셔도 할 말은 없지만,
근데 이제 다용도실이 또 두 개가 더 있었잖아요.
그쵸.
거기에 추가적으로 또 놓으셔도 되고, 이게 지금 보여드리는 게 기준층이 딱 요 정도 사이즈인 거거든요.
맞아요.
근데 저희는 또 복층이잖아요.
그쵸.
지금 이거는 위에는 말도 안 되는 공간들이 또 있어요.
예. 맞아요.
이따가 가서 한번 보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한번 재봐드릴까요?
네.
폭이 어느 정도 나오는지. 드레스룸 공간이 천구백이십, 그러니까 이 미터 정도의 폭이 나와요.
오,
거의. 길이는 이천팔백삼십 나옵니다.
방이네.
네, 방이에요. 그러니까 작은 방 하나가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그러니까요.
드레스룸이 거의 작은 방 하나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쵸.
여기가 이제 안방 욕실인데요. 거의 메인 욕실이죠, 뭐.
커요. 그렇죠. 커요, 커요.
메인 욕실이에요. 보시면은 건습식 아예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을 정도의 충분한 폭이 나와요. 샤워 공간이 여기인데 여기다 부스 하나 대시면은 건습식 바로 나눠서 사용하실 수 있고요.
네.
샤워 가능하게 골드 샤워기 나와 있고요.
네.
코너 선반까지 나와 있습니다. 있어야 될 거 다 있죠.
다 있어요.
네, 세면대, 이제 좌변기, 그리고 수납장까지 있고, 거울 같은 경우에는 오, 이거 조절이 많이 되는데요.
오. 음.
이렇게 밝기 조절까지 가능한 이제 센서 거울도 있고요. 굉장히
저 터치 조명 처음 나왔을 때 색깔 하나만 나도 오!
네네. 어, 그러니까요.
그랬는데.
요즘엔 한 개 갖고는 성에 안 차죠. 한 세 가지 정도는 나와줘야, 아, 요게 터치 조명이구나 하죠.
그러죠. 아, 그렇죠.
당연히 미끄럼 방지 타일도 되어 있습니다.
아, 이 미끄럼 방지 타일 되게 중요합니다.
미끄럼 방지 타일 중요하죠.
맞아요.
이게 잘못하면은 씻고 나오다가 이 안 닦인 물기 때문에 미끌릴 수 있거든요.
네. 그쵸.
근데 그런 걸 방지해 주는 거예요.
맞아. 엉덩이뼈 큰일 납니다, 진짜.
생각보다 사람들이 이게 골절로 많이 찾아가는 게, 이게 좀 티엠아이긴 한데 이 꼬리뼈 골절이 되게 많아요.
맞아요.
욕실에서 사고가 많이 나거든요.
그래서 미끄럼 방지 타일은 꼭 있는 집으로.
그쵸. 꼭 있는 집으로 가시는 게 좋고, 여기 같은 경우에 이제 거실 지금 굉장히 넓게 빠져 있어요. 한눈에 봐도 넓어요.
넓어요.
지금 소파가 여기에 앉으려고 하면은 여덟 명도 앉아요. 지금 여기 진짜 엄청 넓은 소파가 들어가 있는데도 공간이 남고요.
그죠, 그죠, 그죠.
천장에 엘지 휘센 시스템 에어컨도 들어가 있습니다. 폭이 중요한데, 와, 이거 굉장히 넓은데요? 사천오백육십 나옵니다.
우와.
사천오백육십.
야.
엄청 넓은 폭의 지금 거실을 가지고 있어요.
네.
그리고 창도 큼직하게 들어가 있고 샤시는 케이씨씨로 들어가 있습니다.
어,
케이씨씨 샤시 좋잖아요.
좋죠.
묵직하고 외풍 없고 단열도 잘 되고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간접 조명등도 이렇게 쭉 들어가 있고요. 요거 이제 메인 등인데 요거는 뭐라고 하나요? <laughs> 요거는 이름을 뭘로 붙여야 될까요? 뭐 곤봉 같기도 하고요.
물방울 등 곤봉이요?
네.
아, 좀 옛날 말 너무 많이 써요.
아, 그런가요?
<laughs> 진짜.
제 나이에 비해서 조금 올드한 것 같습니다.
곤봉. 어, 곤봉 뭐야.
어쨌건 요렇게 <laughs> 요렇게 고급스러운데 제가 고급스러운 단어를 못 갖다 붙이네요.
고동색에 이은 곤봉 나왔습니다. 진짜.
요렇게 시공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제 그리고 복층이 어마무시한데 복층 한번 보러 갈게요.
네.
네, 이제 복층으로 올라왔습니다.
아, 올라오는데 계단 소리 안 나요.
이게 지금 복층이 왜 이렇게 멀리 계세요?
저요?
네.
그렇게 멀리 있는 거 아니에요.
어, 엄청 멀리 계신데요, 지금?
심지어 침대에 앉아 있는 정도예요. 딱 벽에 붙지도 않았어요.
지금 끝에 안 가 계신데도 지금 공간이 이 정도가 나오는 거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층고도 복층치고 굉장히 높게 나와 있고요.
맞아, 맞아요.
지금 그쪽에서 앵글에 안 담길 건데 복층에 여기에 싱크볼이 또 있어요.
아, 거기에 보조 주방이 간단하게 있나 보다.
네, 간단하게 여기 야외 테라스가 있거든요.
네.
야외 테라스가 있는데 일 층까지 왔다 갔다 하기 힘들잖아요.
아, 네.
간단한 세척이나 뭐 설거지, 야채 같은 거 뭐 헹군다든지 바베큐 파티를 할 때 그럴 때 사용하시라고 요 사각 싱크볼이 또 여기 하나 나와 있습니다.
그쵸, 그쵸. 아, 괜찮네요.
네, 여기가 이제 미니 주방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여기다가 조그마한 소형 냉장고 같은 거 놓고 음, 밖에서 야외 테라스를 사용할 때 그렇게 이용 어, 놓으시면 되죠.
그쵸. 인덕션도 하나 놓고.
여기 왜냐면 콘센트 다 나와 있으니까, 전기가 다 나와 있으니까 그렇게 이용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응. 맞아요.
이제 안쪽으로 쭉 보시면은 이 남는 공간에도 수납 공간 다 사용할 수 있게 쭉 나와 있고, 이 안쪽으로도 창고 개념으로 또 사용하실 수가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여기 노는 공간 아닙니다. 여기가 이렇게 깊숙하게 또 나와 있어요.
어, 짐들 거기다 놔도 되겠네요.
네, 여기 잔짐들 또 넣을 수 있어요. 요 공간까지 또 활용하실 수 있다라는 점.
음. 원래 집들이 잔짐이 대부분이 많아요.
그쵸, 그쵸.
그리고 제 키가 백팔십이잖아요.
네.
머리에 닿질 않아요.
그니까요. 여기가 층고가 높아요.
아, 네.
지금 여기 이렇게 지금 침대 들어가 있지, 여기 지금 선반 들어가 있지, 지금 뭐 텐트, 미니 드럼, 공풀장 엄청 뭐가 많은데도 공간이 그래도 또 많이 많이 남아요.
네.
많이 많이 남고, 이 안쪽으로도 또 공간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쵸.
요 안쪽에도 놓으려고 하면은 침대도 충분히 놓을 수 있을 만한 공간 나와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니면은 아이들 진짜 여기 놀이방으로 쓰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왜냐면 여기가 복층이기 때문에 여기서 뛰어도 그래봤자 우리 집이잖아요.
맞아요.
아이 놀이방으로 사용하시기 너무 좋을 것 같다 라는 거 보여드리고요.
그렇죠. 설마 애들이 뛰는데 엄마랑 아빠가 올라가서 저기요, 좀 아랫집 피해 좀 주지 마요, 이러진 않을 거 아니에요.
그쵸, 그쵸, 그쵸. 또 계모 아닌가요? 계모 계부 아닌가요?
<laughs> 아닙니다.
그 정도면?
그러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제 나가면 여기가 야외 테라스예요.
어, 그렇죠.
잔디까지 싹 돼 있거든요. 한번 나가볼까요?
근데 인조단지예요. 진짜 단지 아니고.
인조잔디, 인조잔디.
네. 또, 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전 돌아볼게요.
네.
짜자잔. 야, 길게 빠졌네요.
아까 인트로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이제 야외 테라스입니다. 지금 길이가 제가 끝까지 안 갔는데 요 정도 길이 나오고요.
맞아요.
예, 집에서 끝과, 아까 집이 길었잖아요.
음.
집에서 끝과 끝이 지금 야외 테라스 쭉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이건 시작에 불과하죠.
그쵸. 이게 다가 아닙니다.
네.
이 안쪽으로 보시면은 또 개별 창고 겸 텐트 이렇게 지금 해놨는데 요렇게 사용하셔도 되고, 이제 아이들이 집에서 야외 체험학습을 할 수 있어요.
이야. 거긴 뭐 주차장인 줄 알았어요.
그렇지. 여기 진짜 차가 들어갈 것 같아요. 차가 올릴 수만 있다라고 하면은 차가 들어갈 정도의 차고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요.
그러니까. 그렇죠. 음.
요 안에 진짜 캠핑용품 아니면 잔짐들, 혹은 여기다 이제 데크 테이블 해놓고 이렇게 바베큐 파티 지금 이렇게 딱 해놨잖아요.
음. 맞아요. 네.
하셔도 될 것 같고, 실제로 아까 전에 바베큐 하시는 분들 있더라고요.
있어요.
네, 아까 막 고기 냄새 막 맡았거든요.
아. 저 순간 달려갈 뻔했어요. 한 입만 주세요 할 뻔했어요.
그러니까요. 아까 합석할 뻔했잖아요, 저희.
아, 그러니까요.
<laughs> 그렇게 이용하실 수 있는 아주 넓은 야외 테라스까지 보유하고 있는 오늘의 집이었습니다. 오늘 집 어떠셨나요?
아, 뭐 말할 게 있나요?
그렇죠.
네, 최고입니다.
최고예요.
아, 고급 빌라의 성지가 된 문학동 합격!
합격입니다.
네.
문학동이 지금 강프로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진짜 고급 빌라의 성지가 되어가고 있어요.
네.
집들이 요 집도 고급지고 옆집도 고급지고, 솔직히 지금 문학동에 있는 집들이 다 좋아요. 진짜로 다 좋은데 오늘의 집이 더 좋은 거는 아까 밑에 기준층을 보여드렸잖아요.
맞아요. 네.
일 층이 딱 기준층인데 무입주가 가능하다라는 거.
그렇죠.
그게 가장 중요한 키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솔직히 입주금이 조금 적어서 집을 취득하기는 조금 부담스러우신 분들 연락 주시면은요, 저희가 대출 다 맞춰서 이 집의 소유주가 되실 수 있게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이 집의 입주금 같은 경우에는 정확한 정보 공개는 조금 어렵지만 기준층 같은 경우에는 삼억 중반대에 위치해 있고요.
음. 네.
복층 같은 경우에는 오억 초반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
금액 아주 합리적이고요.
많은 정보인데요. <laughs> 그 정도면.
네, 뭐 요 정도까지는 제가 공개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무입주가 가능하다라는 점.
아, 복층은 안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복층은. 무입주.
아니, 복층 제외하고요.
네.
기준층 기준으로. 복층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이제 자금을 쓰셔야 될 것 같고요.
네.
기준층 기준으로는 무입주 가능하다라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요.
음. 네.
이 집의 영상 이제 끝마무리 인사를 드릴 건데요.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실까요?
아니요. 수도 나와 있는 테라스라 끝입니다.
그쵸, 뭐 제가 더 설명드릴 게 없을 것 같아요. 영상에서 다 보여드린 것 같고요.
네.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한번 부탁드리고요. 영상 제발 끝까지 항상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인천 미추홀구 문학동에서 아주 넓은 테라스를 보유하고 있는 신축 현장 보여드린 솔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